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Hi. Hi, this is Blackpink.
We put out, put out, put out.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 Just say to you, 원하면 보여줄게. We are the lovesick girls. 그 많은 I take you. 했던 눈물을 감춘 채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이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나 행복한 날 잊을 you. 난 아파도 좋아.
It's just the kind of price that you gotta pay. Said you
To the pink 어디서든 특별해.
위해 헤어 메이크업까지 진행하게 됐는데요.
비밀인 줄 알았더니 되게 당당히 공개하네.
나른나른 잠이 옵니다.
널 닮은 듯한 슬픈 멜로디.
Name, so mm-hmm. My middle name is Turtle Rabbit, okay?
Okay.
제가 생각한 캐릭터는 저희 팬분들 사이에서 제 별명이 Turtle Rabbit이라고 있는데 토끼
흘러가는데 마음만
지수야, 헬륨가스 먹었더니 요렇게 됐지.
뜬금없지만 재밌는 얘기 없어. 나는 블핑의 이수근, 이 팀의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인물이야.
세상 저 끝까지 가볼래, let's go.
인터뷰가 뭐 인터뷰 인터뷰가 뭐 탈출하고 말 거야.
짜요.
아, 몇 개 넣어?
김밥에 간하는 거 처음 본.
어, 진짜 매울 것 같은데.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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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오셨군요, 사장님.
이랬다 저랬다 이러쿵저러쿵 구차해.
랄라리사, 라리사거든요, 이름이. 로제는 파스. 아, 저희가 맨날 룸메이트로 같이 방을 썼는데 항상 제 침대에 와서 달라붙어 있어요. 어. 그래서 왜 이렇게 찐득거리게. <laughs> 그래서 젠득이가 너 고든 램지야 지금.
느낌 나?
젠득 램지. 젠득 램지.
같은 악마 같은 vibe 매번 미칠 듯한
휘파람 바람 바람.
So good, yeah, look so sweet. Baby, you deserve.
Chanel lipstick and number five perfume.
Don't know what to do without you.
나는 호동이랑 보리 꼭 닮은 제니라고 해.
아, 자기가 진짜 나 닮았다고 생각해 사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렇게 이미 이거는 코코넛을 따자마자 다 열고 온 거야?
귀엽게 나. 맞아요. 선물도 좀 사고 막 이럴 수
그만 관리하고 싹 다 정리해 네 어장. 어차피
다리에 손 나올 것 같아.
아니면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아니야, 누구야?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제니야, 괜찮아. 야, 잠깐, 야, 강씨.
여구 귀신이야. 어.
I bet you wanna, I bet you, I bet you, I bet you wanna.
놓인 상자에는 특별 제작된 커플티 한 벌과 보통 티셔츠 한 벌이 있는데요.
저쪽이 두툼해. 야, 신기해. 야, 신기해.
아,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이십일!
됐어.
참 아닌 걸 갖고 오는 거죠?
그치, 당연하죠.
이거.
야, 씨!
예쁘장한 savage.
이거 이거.
I love it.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못 일어나니까 제가 깨워요. 같이 방을 썼거든요.
네.
근데 그때마다 막 찐득찐득하게 저한테 달라붙는 거예요.
아, 찐득이하고 이름을 붙여가 저렇게 하니까.
이렇게 막
수박!
결국엔 거짓말 we lie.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도나처럼 날 잊을 수가 없다면.
I'm standing in.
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To the left, to the left, standing in the front yard, tell me how times that you rain my parade. Now I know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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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Lonely, baby, I'm so lonely. 기다려도 넌 오질 않아.
Don't need the money, money, money. We just wanna make the world dance.
I've been so caught up in my job, didn't see what's going on, but now I know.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나 막 어디가? 막.
자주 울어가지고 블랙핑크 이제 공식 울보래요.
근데 제가 먹어본 숙주 중에 제일 통통하고 어. 제일 바삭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눈물이 막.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어.
한마디 없이도 날 혼자 위로하고.
뭐, 무슨 의미야?
와우. 있어요. 다들 뭔가 맛있다.
He's my favorite player, always gonna pick him.
오! 우와! 오!
팔을 삼백육십 도 돌릴 수 있어.
어떻게? 만들진 말아야 돼. 오! 말아야 돼. 오!
가끔 kicking it out. 가장 독한 걸로 줘. 또 셀 수 없이 반복. 너란 남자 딱 그 정도 내 맘 다 줬지만 no. 빈 손엔 가득한 fat checks. 궁금하면 해봐 fact check. 눈 높이.
먼 하늘 바라보면 너를 그려놔.
I'm a find love, baby. You can finna catch me. Uh.
Si fuera la última vez y enséñame ese pasito que no sé, un besito.
어느새 이 모든 게 장난이 아니야. 달려야지 뭘 어떡해. 남처럼 썩어 없어 man. Racks on racks, I'm flexing crazy. nineties baby. 여섯 가지 다름. 아이 창피하다가도 멍석 깔면 발음. Born skinny chick, 암만 살쪄도 난 마름. 계산은 느려도 눈치는 빠름. 달려봐 달려봐 오빠야 오늘은 너와 나 젊음을 gamble.
어, 옛날에 브란피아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그거를 줄여서 뿌뿌라고 불러요. 음, เหมือนไม่ค่อยกล้าพูดไม่ค่อยกล้าหยอกกัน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ค่ะ
Uh, when I in Thailand, I always listen to K-pop songs. Like I Okay, one, two.
나 사진 잘 찍어. 어, 멤버들.
멤버들.
이제 우리 에스엔에스에 있는데 거의 다 거의 다 말고 그냥 몇 개만 내가 찍어.
휘바람 바다 위 넘는 것처럼 Love. One, two, three 새로운 시작이야.